안녕하세요, 홍시호입니다. 자, 오늘은 영원한 우리 성우계의 소년, 아니 청년 <laughs> 정재헌 성우를 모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네.
반갑습니다. 저 선배님 몇 년 만에 다시 홍쇼에 찾아온 거죠?
아, 전에 영상을 바, 바, 봤더니 사 년 된 것 같아.
네. 와, 어느새 사 년이 됐네요.
아니, 세상, 세상의 세월이 그렇게 빨리 벌써 지났단 말이야.
그러니까요. 그렇게 오래된 느낌은 아닌데, 와, 오래나.
이야, 글쎄 말이야.
예.
나는 진짜 엊그제 같아요. 우리 여기다가 맥주 좀 쌓아놓고.
네, 여기 갖고 저희 소맥 한 잔씩 이렇게 하면서. <laughs> 아, 네.
아, 근데 참 웃기는 설정이었어.
아, 네.
<laughs> 어, 어.
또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선배님.
자, 오늘 정재헌 성우가 나와주셨는데요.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많이 바쁘시죠?
아, 요즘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선배님.
음. 네네네네.
작업들도 다양하게 하고 있고, 운동을 제가 늘 해왔는데 약간 좀 바뀐 게 있거든요.
음. 어, 운동을. 네. 음.
제가 군대에서 무릎을 좀 상해서 그 이후로는 뛰는 걸 사실 안 하고 있었어요, 선배님.
음.
제가 이제 유산소를 빠른 걷기, 뭐 시속 칠 킬로미터 정도 거의 막 뛰는 거에 가까운 빠른 걷기를 계속 했었는데, 얼마 전에 선배님 유퀴즈에 그 의사 선생님 한 분이 나오셨는데 이 조깅의 중요성과 좋은 점들을 막 설명해 주시는데, 오히려 무릎 안 좋은 사람들이 조깅을 통해서 좀 더 무릎이 좋아질 수도 이런, 이런 말씀 해주셔서, 아, 그럼 속는 셈 치고 한번 달려볼까 생각이 들어서 한 한 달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이제 달리기를 시작했거든요.
음, 음, 음. 음. 네. 아, 그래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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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래요?
어제는 제가 처음으로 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 내에 연속으로 달리는 걸 처음 성공을 해서 어, 요새 살이 너무 빠지고 있어서 걱정이에요, 선배님.
어, 아니, 그래. 지, 지금 오늘 보니까 그때는 얼굴이 지금보다 좀 동글동글했는데 살이 많이 빠졌어.
네. 네, 그래서 이, 아, 너무 빠져. 지금 제가 이십 대 때도 이, 이 정도인 적은 없었는데 체지방률이 십 퍼센트예요.
음. 음.
그 보통 이렇게 식단하면서 이렇게 바프 준비하는 사람들이 이제 십 퍼센트나 그 이하까지 떨어뜨리는데, 어, 저는 정상적으로 밥 먹고 술 먹고 하는데, 어, 달리기를 했더니 십 퍼센트라는 체지방률을 처음 찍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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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은 확실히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아, 몸은 굉장히 건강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저처럼 이렇게 무릎 때문에 이렇게 달리는 걸 주저하셨던 분들이 계시면 한번 저처럼 이렇게 용기 내서 한번 조금씩 시도해 보시는 걸 저는 추천해 드리고 싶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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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그래요.
아, 얼마 전에 선배님 그 포토이즘이라는 거 혹시 아십니까?
음. 몰라요.
그 인생 네컷 이런 거 아시죠? 그 스티커 사진 찍는 네 장짜리 이게 스티커 사진 찍는 그런 이제 회사들 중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그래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많은 부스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 어, 연예인들이랑 같이 사진 찍을 수 있는 이런 프레임이 있거든요.
아, 그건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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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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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이번에 최초로 성우들이랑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특별 그 프레임이 생겨서, 네, 다섯 명의 성우들 중에 한 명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프레임 속에서 함께 사진 찍는, 네, 그런 걸 성우 최초로 했었는데, 어, 굉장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또 촬영도 해주시고, 네, 굉장히 재미있는 경험을 또 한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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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구나. 음. 아, 그래요?
네, 네, 최근에.
최근에요? 어, 어.
네, 그리고 되게 잘 끝나서 어쩌면 또 이게 여기서 끝나지 않고 뭔가 그 이후로도 이어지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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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뭐 성우들과 우리 팬들 간에 서로 이제 친밀감을 더 이렇게 저 꿈꾸는, 예.
어, 맞아요. 이게 워낙 기술이 좋으니까 진짜 이게 같이 찍은 것처럼 사진이 나오거든요.
음, 음. 음, 그래요?
네.
음. 더빙은 요즘 어떻게 해?
게임이나 이런 것들 많이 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그 선배님도 다 너무 이제 많이 쓰셨겠지만 비밀 유지 <laughs> 서약서를 늘 함께 쓰잖아요.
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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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절대 회사에서 오픈하기 전까지 저희가 먼저 얘기를 못 하다 보니까 지금 뭐 게임들이나 새로운 작품들 아, 너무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지금 말씀은 드릴 수 없고 어, 일단 십일월 달에 디즈니에서 공식 발표를 했으니까 주토피아 투가 드디어 돌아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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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마 여러분들 벌써 예고편이 두 개 공개가 됐거든요.
아, 네네네네.
보셨을 텐데 아, 어, 괜찮습니다.
어, 지금 얘기해도 되잖아, 그러니까. 어.
예고편만 봐도 너무 재미있어 보이고, 그래서 뭐 저희가 더빙 관련돼서는 이제 기밀 유지 때문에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아마 십일월 달에 극장에서 너무 재미있게 지금 십 년 만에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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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십 년 만이에요?
네, 투가 너무 아마 잘 만들려고 공을 그만큼 들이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
진짜 오래됐다. 음. 그러면 쓰리는 십 년 있다가 나오면은 그러면 나중에 재현이 나이가 어떻게 되냐? <laughs>
<laughs> 네. 쓰리는 좀 빨리 나오지 않을까, 네, 기대를 좀 해보면서 너무 사랑을 받았던 작품인데 이게 왜 안 나오냐 막 팬분들 기다리셨는데 아마 이번에 좀 멋진 작품으로 투가 나올 것 같아서.
아, 그래. <laughs> 십 년은 너무 음. 음. 그러면은 그때 그 상영했을 때 그때 우리 한 번 더 출연해 주세요.
네.
음, 음.
그때는 그럼 좀 출연료를 좀 많이 <laughs> 네.
예, 예, 예. 그때는 우리 여자 그 주인공 성우도 같이.
네, 우리 주디 역할의 우리 해리, 네, 해리랑 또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예. 어, 어, 어. 네네네.
네.
같이 출연하셔서 어, 하여튼 뭐 그때 에피소드나 얘기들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아, 네, 너무 좋죠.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준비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사실 요거는 이제 좀 나중에 할 거지만 우리 정재헌 성우와 제가 했던 애니메이션 더빙이 나루토라는 게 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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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죠, 있죠. 너무 많은 사랑받았었던.
나루토에 제가 토비하고 데이다라 맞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역을 어, 어, 어.
폭발 미치광이 데이다라 제가 얘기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재미있던 씬이 있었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걸 골라서 그거를 한번 대본을 만들어서 한번, 한번 연기를 해보자.
음. 어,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했고 요즘에 귀멸의 칼날이 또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오랜만에. 맞습니다.
음, 예.
지금 무한성 편이 이제 극장에서 개봉을 해서 지금 벌써 아마 우리나라 역대 개봉 일본 애니메이션 중에 삼 위를 한 걸로 알고 있고 계속 지금 이제 올라가서 일 위까지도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지금 많은 분들이 예상하고 계시는데 어저께 제작사에서 드디어 먼저 발표를 해줘서 감사하게도 오늘 얘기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데 무한성 더빙편이 이번 달 구월 이십오일 드디어 더빙판도 개봉을 합니다.
오, 음, 어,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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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마 더 가속도가 붙어서 스코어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어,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네, 네, 네.
귀멸의 칼날에서 기유 역인데 어떤 캐릭터예요?
네. 수주 토미오카 기유라는 역할이고요.
음,
어렸을 때 너무 안타깝게도 자기가 사랑하는 누나 그리고 너무나 사랑하는 친구를 다 잃어버리면서 두 사람의 옷을 반반씩 합친 그런 옷을 입고 다니는 또 가슴 아픈 사연을 가지고 있고 그것 때문에 어찌 보면 좀 그 성격 자체가 굉장히 좀 사람들에게 자기 감정을 잘 내비치지 않고 늘 마음속에 갈무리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사람들에게 오해도 많이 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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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면들이 있는 그런 상처 때문에 만들어진 성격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거든요.
음. 네네네.
그런데 이번 극장판에서 아카자라는 강력한 상현 캐릭터와 싸우게 되는데 탄지로와 아주 정말 아마 직접 이거는 영화관에서 확인하셔야 되는데 너무 멋진 액션씬이 연출이 잘 됐고, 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이번 회상씬에서의 어떤 그런 감정씬들이 또 굉장히 잘 나와서 극장에서 이미 많은 분들이 보셨을 테지만 더빙판으로 한 번 더 우리말 하는 우리 귀멸의 칼날 캐릭터들의 매력을 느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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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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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좋아요, 좋아요. 주인공이 어떤 캐릭터죠? 기유는 그러면 거기에 맞춰놓은 인물인가?
주인공이고요. 아닙니다. 함께 싸우는, 네네네, 악귀들을 멸하기 위해서 함께 싸우는 요 대장 그룹 중에 한 명이에요.
함께 싸우는. 음. 어, 어. 아, 그러니까 탄지로와 기유가 악귀들을 막기 위해서 함께 싸우는 그 어떤 어떤 하나의 그룹이죠.
네, 요번 극장판에서는 함께 힘을 합쳐서 싸웁니다.
좀, 음, 좀 전에 했던 말 카트.
<laughs>
<laughs> 아니 나도 귀멸의 칼날에서 까마귀란 역을 잠깐 했던 적이 있는데, 예.
아, 네네네네.
아니, 귀멸의 칼날은 인연이 좀 많아요. <laughs> 인연이 좀 많은데 어쨌거나. 자, 그러면은 혹시 뭐 녹음하면서 재미있던 비하인드 썰 같은 거 있어요?
처음에 이제 다 주요 캐릭터들이 모두 오디션을 봤었거든요.
음,
그래서 오디션을 볼 때 기유 한 가지 역할만 봤던 게 아니라 다른 역할들도 제안받은 역할들이 있었어요.
음, 아, 아, 아.
그래서 다른 캐릭터까지 해서 오디션을 봤었는데 제가 기유 외에는 이런 캐릭터들을 한번 오디션을 보고 싶다라고 제가 원했었던 또 캐릭터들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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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혹시 이 제안해 주신 캐릭터 말고 이런 캐릭터들을 봐도 되겠습니까? 라고 허락을 받고 오디션을 봤었는데 그 이유가 기유도 너무 매력적이고 좋은 캐릭터지만 선생님 저희가 요즘에는 제작사가 바뀌거나 또 아니면 방송 플랫폼이 바뀌거나 하다 보면은 기존의 성우진들이 바뀌는 경우가 굉장히 이제 많이 생겼잖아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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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그래요.
네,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겼고 저도 어, 제 캐릭터가 바뀌었다는 걸 나중에서야 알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아, 그게 이게 좀 속상하고 그럴 때가 많은데
어, 어. 음, 음, 음. 본인이 확인하기 전에는 모르잖아. 내가 음, 음.
저 근데 이걸 요즘에는 미리 양해를 구한다거나 심지어 이런 것마저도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너무 우리 안에서도 좀 되게 안타까운 현상이긴 한데 어찌됐건 그 예전에 무한열차 극장판이 한번 만들어진 적이 있었고 이 티비에이 시리즈로 만들어지면서는 기존에 원래 무한열차를 했던 성우들까지 포함해서 오디션을 보고 아마 탄지로 경태 말고는 다 이제 새로운 캐스팅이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 그런 게 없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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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기유도 무한열차 극장판에서 짧지만 등장한 적이 있었고 또 연기했었던 다른 후배 성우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오리지널 캐릭터를 연기하고 싶다는 마음이 조금 더 있었거든요.
아, 음. 아, 그랬구나.
메인으로 중요하게 출연했던 건 아니었지만 토미오카 기유가 그 전편에서, 그래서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캐릭터들도 오디션을 좀 같이 봤었는데 결론적으로는 토미오카 기유 역할이 됐죠.
음, 음.
근데 아무래도 뭐 정말 애정하지 않을 수 없는 캐릭터고 그런 서사라든지 그 캐릭터가 가진 매력이 너무 커서 연기하면서는 아우 내가 왜 다른 캐릭터를 하고 싶어 했지라는 생각을 잊을 정도로 너무 즐겁게 연기했고, 요번에는 그 연결선상으로 해서 그대로 이제 티비에이 시리즈에서 연기했던 성우들이 모두 극장판에 참여를 해서 이번에 극장판 참여하는 성우 수만 아마 어마어마할 겁니다.
음. 음, 음. 어. 음. 음. 음.
제작비가 상당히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리고 심지어 인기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했어요.
음. 아, 그렇구나.
주인공들을 제치고 그만큼 팬분들이 많이 아껴주는 캐릭터다 보니까 아, 더 정말 잘해야겠다라는 생각과 더불어서 네, 아마 이번 극장판 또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만큼 저 진짜 공을 쏟아서 열심히 연기했고 정말 멋진 한국말하는 기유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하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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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극장으로 여러분 많이 찾아오셔서 꼭 극장에서 여러분들 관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네. 어, 아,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우리 정재헌 성우. 자, 요거는 물어보고 싶었던 건데 귀멸의 칼날과 주토피아 이전에 우리 정재헌 성우가 가장 사랑하는 그 애니 캐릭터가 어떤 거예요?
네. 아, 선생님 이게 제가 지금도 늘 제일 힘든 부분입니다.
음. 음.
가장 사랑하는 캐릭터라고 했을 때 그 가장 사랑하는 캐릭터가 일단 제 손가락으로 다 꼽을 수가 없거든요.
음. 음.
너무 많아서.
음.
근데 요즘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성우님, 이번에 성우님 어떤 작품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
음. 음. 음.
홍보하게 대표작 서너 개만 말씀해 주세요.
어.
그러면 저 그 질문을 받을 때마다 매번, 왜냐면 결국 써내게 되는 건 늘 똑같을 수밖에 없는 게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작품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어. 어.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면 늘 뭐 주토피아 말씀드리고 또 너에게 닿기를의 카제하야 말씀드리고 이런 늘 말씀드리게 되는데, 이 캐릭터들을 제가 얘네들만 제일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 외에도 사랑하는 캐릭터들이 너무 많은데 늘 이렇게 한정적으로 얘기해야 되는 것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좀 시간을 주시면 조금 더 몇 캐릭터 제가 더 얘기해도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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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그, 그렇게 하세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뭐 주토피아, 닉와일드, 너에게 닿기를의 카제하야 뭐 외에도 토라도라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토라도라의 류지도 너무너무 사랑하는 캐릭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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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라도라. 음.
엑셀러레이터라고 어떤 마술의 금서 목록에 또 엄청난 캐릭터가 하나 있거든요.
음.
네, 그런 캐릭터도 굉장히 좋아하고 또 하이큐의 오이카와 너무 사랑하고요.
음.
그리고 닌자고의 잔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 너무 많은데 다 얘기하려니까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어쨌든 뭐 지금 말씀드리지 못한 뭐 수많은 캐릭터들, 진격의 거인의 리바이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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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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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들 제가 사랑하는 캐릭터들은 진짜 열 손가락 깨물어서 뭐 정말 안 아픈 손가락이 없을 정도로 많으니까요.
음. 음.
얘기 못한다고 제가 그 캐릭터들을 덜 사랑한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걸 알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우리 성우들은 다 그런 자세 갖고 있잖아요.
네.
근데 하나만 얘기하라니까, 하나만.
아, 안 됩니다, 선배님.
하나만 골라봐.
그렇게 안 돼. 그렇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이, 참.
두 개만 골라봐.
안 됩니다, 안 됩니다.
<laughs> 끝까지 안 된다는 거야?
네, 그건 안 됩니다. 네.
아, 완고하시니까 더 이상 뭐 얘기를 못 하겠네.
네.
좋습니다. 우리 정재헌 성우 아, 늘 내가 볼 때마다 뭘 연구하는 그 연구원 같아. 또 학생 같아 늘. 그러니까 제가 봐도 아, 이 친구는 참 늘 청년 같고 소년 같다는 생각을 해요. 진지한 청년 그리고 성실한 청년.
네. 네.
딱 이 느낌이야. 어.
어, 아, 근데 놀 땐 잘 놉니다. 놀 땐 잘 놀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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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알죠.
일에 한해서는 굉장히 파워제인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잠깐 나루토 얘기했었지만 이번에 우리 홍쇼에서 이제 이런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어, 네네네.
제가 모시는 어떤 그 성우분들과 더빙을 하는 거야.
음,
그런데 이제 추억의 더빙이라고 할까? 뭐 추억의 더빙은 좀 너무 올드하고 예전에 우리가 했던 더빙 중에서 가장 우리가 우리가 모셔오는 성우분들과 저와의 더빙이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그런 장면 있잖아요.
어, 음,
그 장면을 모아 모아서 오시는 성우보다 한 번씩 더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어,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진짜 선배님이랑 함께 또 호흡을 맞췄던 캐릭터라서 실제로 의미가 또 있고.
네, 그래서 이제 어, 어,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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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터 여러분들 반응이 좋지 않을까 해, 해요.
맞습니다. 선배님, 그러면 데이다라 얘기를 잠깐 좀 드려도 될까요?
음, 음.
데이다라가 굉장히 저한테 좀 특별한 캐릭터인 게 제가 또 신인 시절에 맡았던 캐릭터 중에 하나기도 하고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어, 네네네네. 음, 아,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런데 데이다라를 맡기 전까지는 저도 어찌 보면 사실 좀 약간 전형적인 주인공 캐릭터들 있잖아요.
그래요, 그래요.
네, 바르고 착하고 뭐 진짜 잘생기고 뭐 예, 이런 남자 주인공 캐릭터들을 위주로 많이 하다가 데이다라를 맡은 기점으로 제가 이 연기 캐스팅의 폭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아, 그렇구나.
얘가 상당한 또라이거든요.
음, 음,
상당한 또라이고 너무 매력적인 캐릭터라서 이 미치광이 연기를 한번 제가 하고 나서 어, 정재헌에게 이런 면들도 있었어?
음, 음,
아, 이런 캐릭터도 이렇게 소화할 수 있었어?
음,
라는 막 연출자분들이 늘어나면서 이 뒤로 뭐 다양한 뭐 그 매력적인 빌런들도 많이 맡게 됐고 저에게는 이렇게 어떤 캐스팅의 폭을 정말 확 확장시켜준 캐릭터다 보니까 너무 고맙고 그래서 더 깊이 애정을 가지게 된 그런 캐릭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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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에게 굉장히 뜻깊은 여러모로 그런 캐릭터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 우리 정재헌 성우의 연기 인생에 있어서 하나의 획을 그은 어떤 그런 그런 배역이라고 봐도 좋겠네요.
어, 네. 큰 전환점이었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어.
네.
자, 이번에 우리 새로 시작하는 추억의 더빙, 추억의 더빙 아니고 그 뭐라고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아직 코너명은 못 정하셨군요.
아, 뭐 못 정했어요. 추억의 더빙이라고 하지 말고 뭐라고 할까?
네. 홍시호 더빙극장 뭐 이런.
아, 오케이, 그게 좋겠네.
네.
모셔오는 우리 성우분들과 같이 새로 시작하는 홍쇼 더빙 극장.
네, 네. 어, 이게 정해진 건가요?
아, 네네네. 자, 어쨌거나 그 제목을 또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바뀔 수 있습니다.
<laughs> 네, 가제, 가제.
자, 이 장면은 저희가 정재헌 성우와 둘이 녹음실에 들어가서 잠깐 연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어라라? 선배, 저기 경단을 파는 가게가 있어요. 우리 저기서 잠깐만 쉬었다 가면 안 될까요? 계속 걸었더니 너무너무 피곤하다고요. <laughs>
너 하나도 안 피곤해 보이거든? <clears throat> 정말 속 편한 놈이군.
아니 그게 선배, 미소를 잡는다고 하지만 솔직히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천천히 가자고요. 아니 그런데 뭘 잡는다고 했었더라?
산미야, 산미!
일미, 이미, 나는야 토비. 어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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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진짜 맛있겠다. 그럼 어디? 잘 먹겠습니다. 이야, <laughs> 진짜 맛있다. 소스가 아주 죽이는데? <laughs> 달지도 맵지도 않고 끝내주는데 진짜. <laughs>
음.
하, 잘 먹었다. 응? 선배, 선배, 저거 봐요.
음?
저거 선배가 만든 작품들하고 똑같지 않아요? 혹시 선배 작품들 말인데요. 짝퉁?
이 자식이!
<laughs>
넌 뒤졌어! 칼!
자, 다시 이번에는 정말 주토피아 있잖아요. 주토피아.
어, 네네네.
주토피아에서 새로 상영되는 거 말고 그 전에 했던 그 주토피아의 닉 와일드 역할 중에서 명대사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이렇게 우리 정재헌 성우가 연기를 해주셨으면 여기 얼굴에 이모티콘을 쫙 씌워서 예쁘게 해서 나오게 할게요.
네. 어떤, 네네네. 네. 아, 네. 요렇게 한번 이렇게 씌워서. 알겠습니다. 아.
자, 보여주세요.
잘 들어. 많은 동물들이 허황된 꿈을 꾸며 주토피아에 와. 그런데 안 되지. 될 놈만 되는 세상이니까. 여우는 교활하고 토끼는 멍청해. 원래 토끼가 운전을 못해? 아니면 너만 못해? <laughs> 교활한 토끼. 왜 이래? 날 사랑하면서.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자, 우리가 출연하는 성우분들의 저희들이 굿즈 상품을 마련해서 그 상품을 출연하는 성우분들의 사인을 받아서 그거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해주는 그런 자그마한 행사를 하고 있어요.
네. 어, 네네네. 어, 선물로. 어, 어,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정재헌 성우 사인을 좀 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귀멸의 칼날의 기유 캐릭터 굿즈 상품입니다.
짜잔.
이거 구하느라고 무지하게 힘들었어요. 우리 그 스태프들이 많이 돌아다녔어요.
네.
정말.
네.
자, 우리 정재헌 성우가 사인을 좀, 예.
네, 제가 직접 사인을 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나오네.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구월
삼 일입니다.
십삼 일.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우리 정재헌 성우의 굿즈 상품 사인이 끝났습니다. 아쉽지만 우리 또 헤어질 시간이 됐는데.
어, 선생님 저 벌써 보내시려고요?
어, 그럼 안 가려고 했어.
<laughs> 아니, 한 두 시간 더.
<laughs>
<laughs>
두 시간은 주토피아 상영한 다음에 예, 그때 같이 길게 시간을 한번 잡아보자고요.
해리와 함께. 좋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정재헌 성우 마지막 멘트 좀 부탁드릴게요. 주토피아 투 방영된 다음에 우리가 다시 인터뷰하기 전까지 잠깐 어떻게 지내실 건지.
음. 네네네.
<laughs>
일단 우리가 선배님 말씀해 주셨던 대로 무리하지 않으면서 더 건강하게, 어, 이게 또 건강한 몸이 있어야 저희가 또 이렇게 건강한 연기를 할 수 있잖아요, 선배님.
네네네네. 예. 그래요, 그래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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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건강 관리 잘하면서 여러분들께 계속 좋은 연기, 그리고 진심 담겨 있는 멋진 연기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음, 음,
그리고 얼마 전에 감사하게도 출판사의 에세이 책 제안을 받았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사실 책이라는 게 정말 훌륭하신 분들만 써야 되는 이런 거라는 어떤 선입견이 있었는데, 정말 편안하게 그냥 성우 정재헌이라는 사람의, 그리고 재능이 없었지만 노력을 통해서 이렇게 극복하면서 성장할 수 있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며 많은 분들에게 어, 또 위로가 될 수도 있고, 어, 정재헌도 저렇게 했는데 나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뭔가 용기를 드릴 수도 있는 그런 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용기를 내서 저도 한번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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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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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아,
그래서 아마 내년쯤에는 여러분들께 책도 아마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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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앞으로 또 계속 멋진 작품 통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귀멸의 칼날 무한성 첫 번째 편이죠. 극장에서 여러분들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정재헌 성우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